들리시나요?
아, 예, 예.
음,
아, 다름이 아니고, <laughs>
네네. <laughs> 뭐 주소 이런 것도 줄 수 있나요?
예.
아니면 궁금한 점?
네?
궁금한 점?
아, 궁금한 점요?
네네.
어, 제가 좀, <laughs> 좀 지금 취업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네.
좀, 이게 좀 어떻게 풀리는지도 좀 궁금하고,
네.
좀 올해가 좀 어떻게 풀릴까가 좀 궁금해서.
음, 아, 한번 보자, 할아버지. 취업은 뭐 어떻게 직장은 뭐 어떤 쪽으로 가실 건데요?
어, 마음 같아서는, 예?
사무직? 사무직?
아, 예, 예.
어, 마음 같아서는 지금 사무직 이런 쪽으로 가고 싶다.
아무래도 그렇기도 하고, 또, 대학교에서
네.
전공,
영문학과 미디어를 전공해서 좀 그 전공을 좀 살리고 싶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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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또 어렸을 때부터
네.
좀 뭐야, 어, 좀 패션이나 뷰티, 또 이런 패션지를 좀 관심이 많아서 그쪽 재능을 좀 살려보고 좀 싶긴 해요. 예.
음, 취업은, 근데 요 우리나라에 있는 것보다 외국 나가는 게 훨씬 더 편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 생각은 없으세요?
아, 주변에서는 외국 나갈 생각 없냐고 영어도 조금 배웠으니까
예.
그런 말씀도 하시고,
예, 외국 나가는 게 여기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기회 올까요? <laughs>
아, 그럼요. 기회는 내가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부터 왜냐하면 취업운도 이제 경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작년부터는 괜찮았거든요.
아, 제가요?
예, 예, 예. 지금부터는 좋은 운을 계속 타고 있어서 괜찮을 겁니다. 근데 한국보다는 좀 외국에 나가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제안이 들어오면 <laughs> 또 생각을,
예, 예, 예. 외국 쪽으로 가는 게 좀 괜찮지 않을까.
아, 안 그래도 홍콩 쪽에서 면접이, 홍콩 쪽 분이 면접을 제안하셔서 본 적은 있어요.
예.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여기서보다는 좀,
만약에,
그럼 혹시 외국으로 못 나가면 선생님, 무역회사나 외국 계열 회사들도 괜찮나요? 이제 뭐 시간
네.
무역이나 안 그러면 외국인 회사 이런데.
아, 그, 그러면 좀 외국도 여러 개가 있잖아요, 지역이.
음, 네네네.
뭐 유럽, 미국도 있을 것이고, 유럽도 있을 것이고, 뭐 아시아에도 중국, 중화권이라든가 여러 나라 가실 텐데 좀 어느 쪽에서 좀 가능성이 있을지.
음, 예. 태국이나 이런데 안 그러면 네네.
아시아권이네요.
아, 거기가 아시아권이에요? 어, 태국.
아, 태국이요?
네.
생각지도 못한 나라여서.
어, 그런데도 괜찮고 인도 이런 데서는 안 오고 좀 멀리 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원래는 지구 뭐 반대편이다 이런 쪽이요.
아니, 아니, 그쪽이 아니고 왜냐하면은 지금은 여튼 이게 어디고 아시아 쪽으로 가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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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은 분야는 좀 어느 쪽으로 제가 좀 더 해보는 게 좋을까요?
아까 사무직이고 그 뭐 안 됐노 아까 전에
영문과 나오셨다고요.
영문과 뭐 이런 거 했다면서요. 근데 이거는 전화점사 보는 것보다 더 힘드네, 그죠?
아, 예,
어, 말이 너무 늦게 갔다가 너무 늦게 오니까.
아니, 아니요. 원래 빠른데 대답을 늦게 하시네.
어, 아, 그러니까 무역회사 이런 데 가면 통역 이런 것도 괜찮잖아요, 그지요?
네.
공부를 좀 많이 했으면 그 뭐라 해야 되노?
가이드?
아니, 영사관이라 해야 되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이런 것도 좋거든요, 원래는. 그런 거는,
아, 외교학과로 갔으면 그랬을 텐데. <laughs>
아, 예, 그런 쪽이 좋아요. 그 성품이 이렇게 막 이렇지도 않고 온화하고 차근차근 하니까 이런 쪽이 더 좋지.
예.
막 뛰어다니고 활발하게 움직거리고 이런 것보다는.
네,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올해부터는 조금 풀린다는 거죠?
네네네네네네. 괜찮아요. 33살 끄트머리부터 작년부터는 쪼매쪼매 풀리라 했으니까 지금 경기가 참 좋으면은 대박이 났을 텐데 경기가 지금 별로 없으니까 그지야.
예,
다들 힘드니까 좀에 힘내시고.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아무래도 이쪽보다는 외국이 좀 나을 것 같으니까 그쪽으로.
아, 예.
아, 예.
예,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뭔가 좀 퍼즐이 조금 풀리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
네. 음,
국내 쪽으로 계속 좀 해봤는데 다들 사정이 어려우신지 뭐라 해야 될까.
음,
잠깐 좀 정규직으로서 좀 긴 인연이 아니라 비정규직으로 잠깐 잠깐 뭐 제철 장사하듯이 좀 이렇게 하는 분들이 많아서 좀 그랬는데,
네. 음,
생각해보니까 주변에서 어렸을 때 농담으로 그냥 너 외국 나간 사람 발작번 했는데 확신이 드네요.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다행이다.
다행입니다.
안개 속에 있던 게 뭔가 쭉 걷히는 느낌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아, 네.